간 이식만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의사의 한마디에 가족들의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어머니의 남은 시간은 고작 몇 개월. 온 가족이 검사를 받았고 기적처럼 큰아들만이 이식이 가능했습니다. 이제 살 수 있다는 희망에 모두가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큰아들은 막노동으로 하루 벌어 하루를 살았고 이를 쉬면 어린 자식들의 밥줄이 끊기는 형편이었죠. 며칠 밤낮을 고민하던 큰아들의 아내는 남편을 붙잡고 울며 애원했습니다.
어머니도 중요하지만 당신 몸 축나면 우리 애들은 어떡해요? 살아있는 우리 식구는요?
수술을 며칠 앞둔 늦은 밤, 어머니 곁을 지키던 둘째 아들의 휴대폰에 형수가 보낸 문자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어머님 일은 안타깝지만 저희 가족의 인생도 소중합니다.
그 한 줄로 모든 희망이 무너졌습니다. 큰아들의 휴대폰은 꺼져 있었고 그의 가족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남은 가족들은 병실의 어머니 곁에서 차마 큰아들이 떠났다는 말을 꺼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수술과 가족의 생계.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가슴 먹먹한 현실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